오늘은 걸림돌을 주춧돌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도행전의 내용을 보시면서 사도행전 13장 이전과 이후에 나타나는 큰 변화들을 느끼셨을 텐데요. 1장에서 12장까지는 베드로를 비롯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거점으로 해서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내용이 주된 것이었다면 13장부터는 사도 바울이 복음 전파의 주도적인 역할을 보여주죠. 특별히 안디옥을 거점으로 해서 아시아 지역, 즉 오늘날 터키 지역과 유럽의 모든 이방인을 대상으로 한 복음 전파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아마 보셨을 것입니다. 이로부터 2000여 년이 지난 시점에서 위의 상황을 보면 사실 너무나 자연스러운 결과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사실 이러한 큰 변화의 축에는 많은 영적인 공격으로 인한 어려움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어제 본문 말미에 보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사도 바울의 말씀을 듣게 된 사람들이 마음의 감동을 받고 다음 안식일에도 말씀을 들려달라는 요청을 사도 바울에게 하게 되죠. 사람들이 말씀의 은혜를 받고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자 했다는 것은 분명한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들의 바람대로 다음 안식일이 되어서 모임을 갖게 되는 내용이 오늘 본문부터 시작이 되는데, 오늘 본문 44절을 보니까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조금 과장된 표현일 수는 있지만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사모하여서 갈급한 심정으로 모였다는 것은 그만큼 사도 바울의 복음 전파의 사역들이 잘 진행되고 있고 많은 열매들이 풍성히 맺어지고 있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것이 너무나 감동적이고 또 아름답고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전도의 현장이지만 사실 여기에 큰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죠. 45절을 보니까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에 대한 시기 그리고 바울이 말한 것들에 대한 반박과 비방이 시작됩니다. 또 50절을 보니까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고 또 그 지역에서 쫓아내기까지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선민사상에 입각하여서 부정하게 여겼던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들과 자신들을 하나로 묶는 그런 복음의 내용들을 사실 인정하기를 원치 않은 것이죠. 따라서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의 모든 내용을 무가치한 것으로 간주할 수밖에 없었고 또한 결국 그들을 박해하며 쫓아내기 이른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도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임하는 자리에는 사탄의 역사도 강하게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기 위해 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또 헌신하면서 나아가는데 마땅히 모든 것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또 순조롭게 또 형통하게 진행되기를 바라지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오히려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더 큰 어려움을 당하는 때들이 있지요. 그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순간 더 큰 절망감이 몰려오고요. 또 힘도 빠지고 낙심되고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막 솟구치게 되죠. 하나님, 내가 지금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사는 건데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서운한 마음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사탄이 방해하기 시작하고 또 그 힘이 엄청나게 커 보이고 나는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없을 것 같고 또 마치 사탄이 승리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어려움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더 큰 일들을 이루어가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이러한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박해와 핍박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실패했다고 여기면서 낙심하고 실망하고 주저앉아서 더 이상 복음 전파를 포기합니까? 아니죠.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요, 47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사야서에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붙잡게 됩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는 말씀입니다. 이 이사야서가 기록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지요. 그리고 그들은 포로 생활로 인해서 많이 지치고 피곤해져 갔습니다. 육신적으로 그렇지만은 영적인 삶이 더더욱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겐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시고 아마 잊으셨나 보다라고까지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결코 잊으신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면서 오히려 그들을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너희들을 통하여서 이방의 빛으로 삼겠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영적인 공격과 방해가 빗발치게 이어지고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 결국은 이방인의 구원 사역임을 그들이 잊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어떻게 합니까? 낙심하고 절망해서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담대하게 새로운 지역 이고니온이라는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되죠. 그곳에서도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우리 눈으로 볼 때는 실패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이 더욱 구체적이고 분명하게 이루어져 가는 그런 역사적인 사건을 우리는 보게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은 참으로 깊습니다. 그리고 차원이 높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장애물처럼 여겨지고 또한 걸림돌로 여겨지는 것들도 주춧돌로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또 믿음으로 반응한 자를 찾고 계십니다. 실패라고 여겨지는 상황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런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걸림돌을 주춧돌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